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과 아, 감사한 새날입니다 이런 멘트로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그 어떤 말로 내가 선포하고 그날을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에 대한 파워가 나를 하루 종일 살 때 감사할 수 있는 마음과 또 이렇게 새날 같은 새로운 힘이 샘솟는 어떤 그런 희망찬 마음을 주는 것 같아서 제가 아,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같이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 싶어서 매일매일 여러분과 같이 나눕니다. 아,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을 여러분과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가진데요. 굉장히 익사이팅 하거든요. 왜냐하면 어제 드디어 약속하신 성령님이 이제 오셨잖아요. 기도 가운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놀라운, 어, 하나님의 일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엄청난 삼천 명 이상일 수도 있어요. 그, 그런 사람들이 막 돌아오는 놀라운 그런 사건을 보면서, 아, 이제 이 많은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그리하여 교회가 탄생되었을 때 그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하는 그런 굉장히 기대되는 마음이 있어서 오늘 삼 장을 이제 또 여러분과 같이 그런 마음으로 나눌 텐데요. 그 삼 장을 보다 보니까 그 한 단어가 저를 이렇게 탁 이렇게 음, 깊이 생각하게 되는 하는 단어가 있었어요. 주목하다라는 말이었는데요. 그 주목하다라는 말을 계속, 어, 생각을 또 하다 보니까 십여 년 전에 제가 한번 겪었던 일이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어, 하루 제가 어느 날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 저기서 지나가는 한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을 보면서 갑자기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쭉 흘러내렸거든요. 그 사람이 누구냐고요? 제가 너무너무나 찾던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품고 있었던 사람일까요? <laughs> 그런 게 아니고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요. 그분은 이렇게 승복을 입고 계셨어요. 그 옷을 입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가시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갑자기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요. 아마 그, 그 시기에 제, 저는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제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모하면서 말씀이 얼마나 달고 오묘한지 굉장히 깊이 빠져 있었고, 그걸 이제 통해서 모든 생각이 그런 그 하나님에게 집중되어 있었던 그런 시기인데요. 그래서 아마 제 마음속에 하나님 마음이 쑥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승복을 입었다는 것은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살아가는 그런 일, 일반인들보다는 조금은 더 그 진리에 대해서 탐구를 하고 많은 인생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 그런 추측이 들고, 그랬기 때문에 저 사람은 그 진리를 찾고자 가고 있는 그 길이 잘못된 길인지 모르니까 열심히 가고 있겠죠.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 사도행전에도 보면은 어, 성령이 임하고 난 뒤에 첫 번째 놀라운 그 이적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 성전 미문 앞에, 아름다운 문 앞에 태어나면서부터 뱃속에서부터 어, 불구자로 앉은뱅이로 태어난 사십 년 넘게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 그, 어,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님이 보내주신 그 성령이 임한 그 베드로와 요한이 그곳을 지나갈 때 그 거지를 주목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놀라운 그런, 어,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놀라운 이적을 그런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아, 그냥 뭐 이렇게 천천히 일어나서 걷게 되는 게 아니고 일시에 손잡고 일으켜 세워줬더니 일어난 놀라운 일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우리가 어떤, 어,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볼 때 그냥 이전에 바라보던 눈과 성령이 내게 임했을 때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는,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 그게 이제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서 저도 깨달았고, 십여 년 전에 제가 체험했던 그 일을 보면서도 아, 그런 이렇게 성령님 있을 때 우리에게 이런 변화가 놀랍게 일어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또 베드로하고 요한하고 정말 다른 성품의 사람인데 두 사람이 같이 더불어 주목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교회로 이렇게 탄생된 우리가 서로 협력해서 그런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잘 그런 영혼들을 어, 하나님께 인도하는 일에 어, 좀 쓰임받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그 찬송가와 성경 읽기를 계속 해왔는데요. 왜냐하면 또 요즘 세대들은 찬송가를 굉장히 옛날 노래로 생각하기도 하고 멜로디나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금방금방 터치가 안 되는지 씨씨엠이나 이렇게 다른 찬양곡들을 좋아해서 제가 이제 찬송가에 담겨있는 깊은 복음의 의미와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하는 이런 많은 은혜로운 가사들을 여러분과 더 많이 나누고 싶어서 찬송가와 이제 성경을 같이 계속 병행하면서 여러분과 나눴는데요. 오늘은 그 주목이라는 단어에 내가, 제가 마음이 이렇게 쑥 들어오면서 아, 아버지 마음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 마음으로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음, 복음을 전하고 나눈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어, 찬양, 찬송가가 아닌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가 처음 성령님이 하나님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을 알았을 때는 정말 어린아이 같이 매일매일 달라는 기도만 하고 어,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사랑을 알지만 우리의 이것을 드리기보다는 받기만 하는 그런 사랑이었다가 성령님이 내 안에 임하시면서 아버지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우리에게 임하면서 그 바라보는 시각이나 생각이나 행동이 완전히 성숙한 자로 그렇게 변해 가는 것을 저희가 체험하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그 마음을 가졌으면 하는 생각에 오늘은 이 곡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분명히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같은 마음을 고백하면서 이 찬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멘. 사도행전 삼 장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앉은뱅이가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저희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뻐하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칭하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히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능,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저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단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부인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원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사 자기 그리스도의 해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말씀하신 바 만유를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몸으로 말한 모든 옴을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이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 이르시기를 땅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정말 어, 성령을 받고 그 이후에 정말 그 성령이 임한 사람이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행한 이 놀라운 일이 안, 태어나면서부터 어, 앉은뱅이인 그자가 사십 년이 넘었지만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세우고 또 그자가 뭐 이렇게 천천히 이제 뭐 이렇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손을 잡아서 이끌었더니 뛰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찬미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 안에 성령이 있다면 차츰 차츰이 아니라 지금 당장 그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이렇게 능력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이 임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또 행동하고 움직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오늘 힘차게 잘 승리하면서 삽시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